고성군 상공협의회가 제15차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16일 오전 고성축협컨벤션 홀에서 열린 고성군 상공협의회 제15차 정기총회에는 이상근 고성군수를 비롯해 최을석 의장과 도군의원, 관내 기관단체장과 상공인 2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1부 행사로 진행된 정기총회에서는 2023년도 결산보고와 2024년도 사업계획과 임원 선임의 건을 승인하고 거제대학교 양승주 교수를 초빙해 지역 특화형 지방소멸 쟁점과 방안을 주제로 특강을 열었습니다. 이어서 계속된 2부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애쓴 모범 우수기업들을 시상하고 모범 학생에 대한 장학증서도 수여됐습니다. 이상근 고성군수는 고성군 상공협의회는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지역경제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다며 고성군에서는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경제 현장 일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고성군 상공협의회는 2020년에 사단법인 설립 허가를 받은 이래 중소기업과 상공인 사이 친목을 꾀하고 정보를 교환하며 상공인 권익 보호와 지역경제 활성화 시책을 벌이는 것을 비롯해 사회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성상공협의회 정기총회를 맞아 참석해 주신 우리 상공인 가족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특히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우리 이상근 군수님, 최을석 의장님을 비롯한 의회 의원님, 그리고 염진한 서장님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성상공협의회는 지역경제의 건전한 성장과 발전을 위해 역할과 기능을 다하고 있으며 상공인들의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지역 발전에 공헌해 왔습니다. 고성상공협의회는 지역 발전의 근간이 되는 지역 유치 활동에 매진하는 한편 업계의 권익을 대변하고 회원 상호 간의 교류와 협력을 위한 사업을 활발히 전개함으로써 지역 경제사에 큰 발자취를 남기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회원 가입 여러분, 저는 상공협의회가 지역 상공업 육성과 지역경제 발전이라는 본업의 설립 목적을 충실히 달성할 수 있도록 화합과 신뢰, 창의와 도전, 그리고 변화와 혁신을 도모할 뿐 아니라 지역민의 역량과 지혜를 결집하는 데 앞장서 고성 발전의 기틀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해 4월 제4대 회장에 취임하면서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협의회를 운영, 기업이 하기 좋은 고성을 만들어 가겠다고 약속하였고 지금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부족한 점이 있다면 이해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면 경청해 더 나은 고성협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 협의회가 회원사들의 상생 발전과 고성경제 성장을 이끌어 나가는 원동력이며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협의회 가족들은 번창한 고성군이 인구가 줄고 노령화가 가속되는 쇠락도시로 변하고 있다는 한탄보다는 고성을 살기 좋고 윤택한 도시로 만들어 후손들에게 물려줘야겠다는 책임의식으로 난관을 헤쳐나가겠습니다. 고성군과 고성의회가 앞장서 지역의 현안들이 해결될 때 지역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우리 상공협의회 가족들이 행정과 보조를 맞추거나 논의하는 등 행정 추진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 줍시다. 올해에도 저는 보다 나은, 보다 강한, 보다 활기찬 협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